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오늘도 제가요, 인천대공원 후문 장수동에 있는 현대다육이 전문점으로 영상 촬영을 나왔는데요. 오늘 새 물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보실까요? 여기는 싸게, 인천에서는 제일 싸게 파는 집이라고 제가 멘트에 한 거 아시죠? 네, 요것은 올펫인데요. 지금 금방 방금 해갖고 오신 거예요. 올펫 요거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그럽니다. 여기는 무조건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요건 올펫이고요. 또 요거는 라일락. 아, 굉장히 아주 이렇게 물이 드는 게 싱싱합니다. 여기가 큰 찻길 옆이라 굉장히 시끄러워요. 좀 시끄럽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라일락이요. 그리고 요거는 천대전송, 천대전송인데요. 이거가 굉장히 아주 그냥 이렇게 싱싱한 게, 요거 천대전송도 아주 그냥 요게 굉장히 예쁜 애죠. 천대전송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이요. 그리고 요거는 까라솔, 까라솔인데요. 요 까라솔이 굉장히 이렇게 밥이 많고, 요것도 햇빛에 달달 구우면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요 까라솔이고요. 요거는 홍련, 홍련인데요. 요거 요렇게 다글다글하게 밥이 많습니다. 홍련 요것도 참 예쁜 아이죠. 아유, 너무 예쁩니다. 이거 홍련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이요. 홍련. 그리고 또 여기는 피어리스, 피어리스. 여기 무조건 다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뉴헨의 진주, 뉴헨의 진주인데요. 아, 이렇게 색깔이 보리, 보라돌이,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지금 예쁘게 색이 들고 있어요. 뉴헨의 진주. 또 요거는 희성인데요. 희성. 요 희성도 한 두세 포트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밥이 많게 기르면 굉장히 이쁘고요. 요거는 꺾꽂이도 참 잘 되는 아이예요. 요 희성 네 개에 오천 원이요. 요거는 데스메치아. 요 데스메치아가요, 꼭 어떤 다육이하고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게스메치아. 요거는 블루헤론. 이건 블루헤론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밥이 따글따글하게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블루헤론. 그리고 요거는 벤바디스. 벤바디스도 굉장히 짱짱합니다. 벤바디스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블루엘프거든요. 블루엘프 이것도 다져져서 색이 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블루엘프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합니다. 요거는 십이지곤인데요. 십이지곤. 아, 이렇게 아주 굉장히 탐스럽습니다. 십이지곤. 요것도 기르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십이지곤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입니다. 이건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앤 크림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이쁩니다. 지금. 아, 굉장히 예쁘죠? 이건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이거는 룬데리. 이거는 룬데리거든요. 이 룬데리는 이렇게 애기 몸에 솜털이 보송보송하게 나는 아이죠. 이것도 커다랗게 한 몸으로 큰 화분에다가 그렇게 늘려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건 룬데리요. 이거는 라울. 이건 라울인데요. 이것도 라울도 이렇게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쁜 애죠. 이거는 오팔리나, 오팔리나인데요. 요거 좀 많이 다져졌어요. 많이 다져져 가지고 지금 색깔 굉장히 예쁘죠. 이건 오팔리나 금방 나온 애기가 아니라 좀 많이 다져지는 거네요. 요 방울복랑, 요 방울복랑이 여기에 굉장히 많이 묵은 애, 여기 이렇게 입장을 보면 따글따글한 게 이게 묵은 애예요. 근데 이게 오천 원씩 팔는 건데 천 원 내려서 사천 원씩에 세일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할로윈, 할로윈 요거 굉장히 이렇게 멋지죠? 할로윈. 요것도 원래 칠천 원 팔던 건데 천 원씩 세일해서 육천 원씩에 드린다고 합니다. 할로윈 칠천 원에서 천 원 세일해서 육천 원에 드린다고 해요.
그리고 요거 미니 화이트바, 미니 화이트바인데요. 요것도 오천 원이요. 요거 다글다글한 게 굉장히 많죠. 그리고 여기 꽃피는 염자, 이 꽃피는 염자인데요. 꽃피는 염자 이거 칠천 원 합니다. 굉장히 건강하게 생겼죠? 여기 백봉, 백봉 군생, 요 백봉 군생 요거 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이거 분이 지금 분이 아니에요. 분이 크고, 요거 백봉 만 원. 요거 러우, 이제 러우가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죠. 이 러우도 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백봉, 요 백봉 군생 요거 많이 묵은 건데요. 요거 만 오천 원 합니다. 아, 요거 되게 싸네요. 백봉. 요거 만 오천 원, 백봉 군생 만 오천 원. 네, 여기 또 핫한 상품이 있는데요. 라울. 라울 아주 이거 완전 대품입니다. 라울, 원래 이거 농장에서 제일 커다란 분이거든요. 세수대야만한 분이에요. 근데 요거 십이만 원짜리인데 육만 원씩에 파신다고 합니다. 라울 육만 원. 그 요 후레뉴, 후레뉴 요것도 만 오천 원 팔고요. 만 오천 원. 그리고 요 문스톤, 요 문스톤 요것도 만 오천 원 합니다. 요 염자금, 염자금인데요. 요건 오천 원 합니다. 염자금 오천 원. 염자금 오천 원. 얼마? 오천 원. 네, 요거는 펜지거든요. 펜지. 펜지 군생. 이렇게, 아, 너무 따글따글하고 이쁩니다. 이거 묵은둥이에요. 펜지 군생 구천 원이요. 펜지 군생 구천 원. 네, 요거는 웅동자금. 웅동자금 네 개에 오천 원 합니다. 웅동자금 네 개에 오천 원. 네, 요거는 방울복랑 금인데요. 요거는 원종 방울복랑 금.
네, 요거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요거 만 원 한다고 합니다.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큰 것이 아주 굉장히 이렇게 탐스럽습니다. 꽃피는 염자 요거 만 원이요. 그리고 여기 아주 핫한 상품이 있습니다. 또 백봉, 이거 백봉 대품인데요. 백봉 대품인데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원래 이만 원씩 팔아야 되는데 그냥 만 오천 원에 세일해서 파신다고 합니다. 요 후레뉴, 요 후레뉴도 만 오천 원, 요것도 같은 가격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 후레뉴도 만 오천 원. 백봉이 굉장히 탐스럽네요. 요 프랭크 슈퍼클론, 아, 요거 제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요거 이만 원 합니다. 이만 원. 이거 로미오, 요 로미오도 요거 이만 원 하고요. 로미오 이만 원. 아, 예쁘죠? 요거 슈퍼, 여기 요거 슈퍼클론, 요 슈퍼클론은 이만 칠천 원 합니다. 아, 요거 되게 요거 환엽스러운 게 너무 이쁘네요. 요거 이만 원. 그리고 요건 당인금이에요. 당인금. 요 슈퍼클론이 이만 칠천 원 합니다. 요 슈퍼클론 이만 칠천 원. 요 당인금인데요. 당인금 요거 이만 원이요. 당인금 이만 원. 그리고 요 마디바, 마디바 요거 마디바 이만 원이요. 마디바 이만 원. 그리고 또 여기 새벽별이 이렇게 피멍이 들어갖고 있네요. 새벽별, 새벽별 이만 사천 원. 새벽별 이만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줄리엣, 요 줄리엣 이만 이천 원입니다. 줄리엣 이만 이천 원. 줄리엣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여기 아도레스, 요 아도레스 오천 원씩에 팔고요. 그리고 요 아메치스, 요 아메치스도 만 오천 원씩에 드린다고 합니다. 아메치스 요렇게 아주 목대가 늘어져 갖고 너무 이쁘네요. 이것도 만 오천 원.
네, 요거는 문스톤인데요. 문스톤 얘도 아주 수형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오래 묵은 애입니다. 이렇게 문스톤 요것도 만 오천 원씩 합니다. 문스톤 만 오천 원. 네, 여기는 인천 대공원 후문 쪽에 장수동 쪽으로 있는 현대다육인데요. 여기는 무조건 다섯 개에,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합니다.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이요. 이렇게 오시면 본인이 골라서 이렇게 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사면 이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한 만 원어치씩 사셔서 합식해서 기르시면 참 좋죠. 인천 쪽에서는 가장 싸, 싸게 파는 집일 것 같아요. 아홉 개에 만 원, 네 개에 오천 원. 너무 싸죠? 근데 여기는 택배는 안 되십니다. 택배는 못 하시니까 여기 지나시는 길에 들어오셔서 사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